수열의 합 일 단계. 이번 시간에는 수열의 합의 기본 내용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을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런 수열들을 스무 개 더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자, 가장 먼저 생각나는 방법은 이렇게 스무 개를 다 적어서 더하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너무 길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간략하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더 간략하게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 를 고민을 하다가 나온 게 바로 수열의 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생긴 모양의 기호를 사용할 거고요. 이건 시그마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 시그마를 이용해서 위에 있었던 그 저 수열의 합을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나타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저렇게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합의 기호 시그마의 의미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여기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에이케이는 수열 에이엔의 케이번째 항을 의미해요. 자, 여기 K, 이 K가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 시그마 안에서의 변수를 의미하는데 여기에도 K가 있죠. 여기 밑에도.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저 숫자 K에다가 숫자들을 하나씩 집어넣으면서 더하겠다는 의미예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일부터 넣겠다라는 의미고요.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 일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하나씩 키워나가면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에이 이, 에이 삼 이런 식으로 하나씩 키우면서 더해주면 되겠죠. 자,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 위에 적혀있는 숫자가 끝을 의미해요. 그래서 저기를 집어넣어주면 에이엔까지 더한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떤 수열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더한다가 이 시그마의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 합의 기호 시그마로 나타내는 과정은 어떻게 되는가? 첫 번째, 우선 에이케이를 구해야 되겠죠. 케이번째 항인 에이케이를 구하는 과정. 이거는 지난번에 배웠었던 일반항 구하기랑 거의 똑같습니다. 일반항은 에이엔 구하는 거였잖아요. 이번에는 케이번째 항이라고 n을 k라고 바꿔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시작과 끝만 정해주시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시그마를 사용하지 않은 합의 꼴로 나타내시오. 자, 저게 무슨 의미인지 파악해서 원래대로 풀어서 써라 이 얘기입니다. 자, 보니까 삼 케이 플러스 일, 이게 케이번째 항이라는 의미예요.
자, 여기에 k에 이제 숫자를 집어넣을 겁니다. 어디서부터? 일부터. 이게 시작점이 되는 거죠. 일을 집어넣으면 몇이 됩니까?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하나씩 키워서 이제 이를 집어넣으면 칠이 되겠죠? 삼 집어넣으면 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십까지 집어넣어라. 이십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육십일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풀어쓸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은 이런 식으로 풀어 쓴 걸 저렇게 시그마로 압축해서 표현하는 경우들이 많겠죠. 자, 물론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서 계산을 해도 되지만 저기 삼 케이 플러스 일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k에 대한 일 차식 등차 수열입니다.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그래서 일 집어넣으니까 첫째 항이 사, 그리고 하나씩 커질 때마다 삼씩 더해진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꼭 저기가 k여야 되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렇게 j 이런 식으로 변수를 바꿔도 되고요. 뭐 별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이 변수를 정의해서 통일만 해주시면 돼요. 변수가 별이라고 적혔으면 여기 안에 별이 있는 부분에 숫자를 일부터 이십까지 차례대로 넣으면서 더해라. 이런 의미만 담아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시그마를 이용해서 삼의 k승을 지금 더하기 시작해야 되는데, 자, 변수는 k입니다. 그죠? K를 어디서부터 오부터 넣어서 더해라. 그러면 k에 오 집어넣으면 삼의 오승, 그 다음에 하나씩 키우면 삼의 육승, 삼의 칠승 이런 식으로 더해 나갈 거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K만 바뀌어야 됩니다. 자, 어디까지? 삼의 n승까지. 자, k에다가 n을 집어넣으면 그게 마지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고요. 어렵지 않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등차 수열의 합, 합을 이제 시그마로 나타낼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등차 수열의 합인데 일단 시그마 나타내는 방법은 첫 번째 k번째 항 에이케이를 구하시고 두 번째 시작과 끝을 정해주면 된다고 했죠. 자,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습니다. 먼저 k번째 항을 구하기 위해서 이 수열을 보니까 공차가 삼이잖아요. 그럼 일반항 에이엔을 한번 구해볼게요. 삼 엔 플러스 상수항 꼴이겠죠. 공차가 삼이니까. 그럼 상수항 어떻게 구합니까? 일 집어넣었을 때 칠이 돼야 되니까 뒤에 상수항이 사가 나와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일반항을 구해놓고요. k번째 항은 n 대신에 k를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에이케이를 구하고 나면 이렇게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낼 건데요. 시작과 끝을 어떻게 구하는가? 시작은 어떻게 됩니까? 칠이 나와야 됩니다. k에 몇을 넣어야지 칠이 나올까요? 그렇죠? 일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은 삼십사가 나오게 해야 되겠죠.
K에다가 몇을 넣어야지 삼십사가 나올까요? 그렇죠? 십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내시면 되는 거예요. K번째 항을 구하고 시작과 끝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문제. 조금 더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그냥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K번째 항 에이케이를 구하시면 되는데요. 자, 얘를 보니까 첫째 항은 일 곱하기 삼, 두 번째 항은 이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몇 곱하기 몇, 이 두 개가 곱해진 형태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죠. 자, 그럼 K번째 항은 어떻게 될 거냐? 자, 각 항의 왼쪽에 곱해진 숫자들, 얘네들의 특징을 보니까 첫 번째 항은 일, 두 번째 항은 이, 세 번째 항은 삼, 이런 식으로 전개된다면 K번째 항은 몇이 될까요? 그렇죠? K가 되겠죠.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번엔 오른쪽에 곱해진 숫자들을 볼게요. 첫째 항은 삼, 두 번째 항은 사. 이렇게 커지다 보면 K번째 항은 몇이 될 것이냐? 물론 등차 수열로 푸셔도 됩니다. 혹은 이런 식으로 어, 왼쪽보다 계속 이씩 더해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럼 K번째 항도 왼쪽보다 이씩 더해졌을 거 아니에요. 그럼 몇이 됩니까? 그렇죠. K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이렇게 에이케이를 구해주는 게 사실 제일 큰 문제고요. 이걸 하셨으면 이 다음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시그마 에이케이 이렇게 적어주시고 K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즉 시작과 끝을 정해주시면 되는데 시작은 어떻게 됩니까? 일 곱하기 삼이 나와야 돼요. K에 몇을 넣어야지 일 곱하기 삼이 될까요? 그렇죠? 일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끝은, 끝은 몇입니까? 십 곱하기 십이가 나오려면 K에다가 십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시그마의 기본 성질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렇게 시그마끼리 더하고 빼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자, 이렇게 시작과 끝이 같다면, 시작끼리 같고 끝끼리 같다면 얘네는 더하고 빼고 하는 걸 하나의 시그마로 묶을 수 있다. 또 반대로 이렇게 괄호로 묶여있는 시그마를 풀어낼 수도 있는 겁니다. 풀 때도 어떻게 한다? 시작과 끝을 똑같이 맞춰준다. 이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괄호끼리 묶었다 풀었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시그마 안에 어떤 상수 C가 곱해져 있다면 얘는 밖으로 꺼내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상수만 계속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K는 일부터 N까지 더하는데 여기 안에 K가 없고 상수만 있기 때문에 K가 일이든 이든 삼이든 계속 상수 C가 더해질 거 아니에요? 그게 몇 개? N개 더해지겠죠. 일부터 N까지. 그래서 C 곱하기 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문제를 풀어보면 이거 금방 적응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시그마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엔이 오로 나왔고 일부터 이십까지 비엔이 십일 때, 자, 다음 값을 구하라. 이렇게 괄호로 묶여 있는 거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습니까? 이렇게 분배할 수 있다 그랬죠. 괄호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풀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다 시그마로 다 쪼갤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시작과 끝을 다 똑같이 일치시켜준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또 안에 이렇게 상수가 곱해진 거 어떻게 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밖으로 꺼낼 수 있다. 그렇죠? 꺼내고 나니까 어떤 모양이 생겼습니까? 위에 나와 있던 모양이 그대로 있죠? 자, 여기에다가 오랑 십을 곱해주시면 어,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남았는데 얘는 n과 상관없이 일만 계속 더하게 되겠죠? 일을 몇 번 더합니까? 그렇죠? 스무 번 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이십으로 바꿔주시면 얘네를 정리하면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간단하죠? 자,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시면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